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어제 조금 늦게까지 난초맘이 배송을 다 했죠. 오늘 다음 주부터 날씨가 많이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전국적인 배달이 힘들 것 같아서 오늘 웬만한 곳으로는 다 배송을 해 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또 세일입니다. 많이 이용들 해 주시고, 안 그래도 우리 고객님 어제 정말 히트 쳤죠. 난초맘 웬만한 아이들 다 완판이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또 일부 꼭 몽우리만 있는 아이들은 대거 또 입고를 또 하였답니다. 그렇게들 아시고, 또 너무 세일한다고 해놓고서는 너무 또 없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좀 뭐 시간적으로 조금 따뜻해져도 그날까지 괜찮을 아이들은 또 입고를 다시 하기도 하였습니다. 세일은요, 오늘부터 오늘 마지막이고요. 그리고 3개에 3만원 하는 아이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카틀레아 뿐만 아니고 다른 종류를 조금 하나 정도는 섞어서 보내드릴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3개에 3만원 하는 아이는 오늘 딱 10분께만 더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어저께 하나 아이 피었는데 오늘 옆에 몽우리 아이까지 요렇게 꽃을 예쁘게 이 아이입니다. 귀한 아이죠. 예, 뭐 가격은 좀 세지만 두 분 나눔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우리 아이입니다. 예쁘게 잘 키웠죠. 예. 향기는 아마 한 내일이나 모레부터 날 것 같아요. 그렇게들 아시고, 또 이제 벌써 오늘 금요일이니까 그죠, 고객님? 예. <laughs> 행복한 주말 맞이하시기를 바라면서, 스톤바키아 꽃핀 거 좀 보세요, 고객님. 예쁘게 잘 피었죠? 예, 화려합니다. 우리 스톤바키아는. 예.
이제 오늘 방송에 참여하지 못하는 우리 아이들은요, 완판이 된 아이들이니까 주문하시지 마시고, 예, 오늘 난초맘이 소개하는 아이, 예, 요 아이들로만 판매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밑에서부터, 예, 우리 경흥석곡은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해피필드, 예, 요 아이는 3만원에 판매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3만원에 판매합니다. 해피필드 35,000원인데 꽃이 요렇게 예쁘게 피는 우리 해피필드 몇 아이 없습니다. 이 아이도 예, 3만원에 판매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요 우리 지금 파피오 디안섬은요, 예, 세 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요 아이 18,000원에 난초맘이 소개하고요. 보시다시피 우리 자일락 뷰티, 예, 25,000원에 판매를 했죠. 근데 요 아이도 요 딱 세 아이, 예, 남아서 자일락 뷰티 오렌지는 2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베이컨 유화는요 18,000원입니다. 18,000원에 판매했죠. 예, 근데 요 아이도 2,000원만 내려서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요 아이는 바이칼라는 다 판매가 되었고, 어제 제가 소개를 잠깐 시켰는데 엔젤키스, 요 엔젤키스 같은 경우는요 고객님 세일 품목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벌브 요렇게 올라오는 아이도 괜찮다 그러시는 분은 예, 주문을 하시라 그랬더니 요 아이가 밥이 좋아서 그런가 우리 고객님이 많이 또 주문을 하셨고, 보니까 아침에 조금 올라왔던 아이가 요렇게 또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우리 엔젤키스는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젤키스가 뭐 비슷한 아이들은 많아요. 근데 요 아이는 조금 귀하죠. 엔젤키스는. 예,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유니컴, 예, 유니컴도 이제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우리 유니컴은 3만원에 판매하고요.
디푸름에도 난초맘이 세 아이, 두 아이 남았네요. 우리 디푸름에 향이 좋아서 그런지 인기가 아주 많았어요. 요 아이 뭐 제가 세일한다고 그래서 밥이 작은 건 아니에요, 고객님. 꽃대 다 물고 있고요. 예, 요 아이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환타지아 제가 어저께 잠깐 말씀드렸는데 상신골드 뭐 요 아이들 뭐 화이트라고 그러기도 하는데 요 잎이 그죠? 흰색인데 저는 베이지라 그랬었어요. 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황초롱이죠. 예, 황초롱이는 핑크는 지금 하나밖에 없고요. 황초롱이는요, 고객님 요거 안에 한번 보세요. 틀리죠? 예, 요렇게 생겼어요. 우리 황초롱이 요런 아이는 환타지아는 다 2만원에 판매하도록 몇 아이 없습니다. 이제 두세 아이 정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들 아시고 25,000원에 판매했던 아이들 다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러브도요, 고객님 두 아이, 세 아이 정도 있네요. 우리 포켓러브 너무 좋아요, 고객님. 진짜 이 아이는 정말 좋아요. 다른 아이도 뽑아볼게요. 이 아이는 더 좋은 것 같아. 예, 밥이 정말 많고 꽃대 다 이렇게 물고 올라왔어요, 지금. 우리 포켓러브는 뭐 올겨울 내도록 꽃이 피고 지고 하겠죠. 이 아이는 18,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러브러브 터치 소개할 때 우리 고객님 제가 이 꽃대 물은 거 한번 보세요. 이 아이 대품입니다, 고객님. 예, 꽃대가 뭐 3개, 4개 막 이렇게 물고 올라오는데 시원한 곳에 두시고, 예, 키우시면 꽃대가 아니고 화집입니다. 꽃이 다 잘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그 러브러브 터치 인기 많았죠. 그래서 이 아이도 어저께 그 제가 늦게 우리 그 <laughs> 오라방 농장주님께 부탁을 드려서 예, 몇 아이 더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러브러브 터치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지고베트룸이 예, 한 몇 아이 있네요. 네 아이 정도. 요 아이 우리 고객님 요 잎 한번 보세요. 너무 괜찮죠? 여기 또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요런 아이 꽃대 하나지만 요렇게 꽃대가 이렇게 하나밖에 없지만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설화. 예, 설화는 우리 고객님 설화는 어저께 제가 다 판매를 했고요. 하고 한 두 아이 정도 남아 있는데 설화를 제가 25,000원에 처음에 판매하다가 23,000원에, 예, 23,000원에 데리고 왔는데 만약에 오늘 설화가 생각보다 주문이 많으면 23,000원에 배송을 다음 주까지만, 예, 왜냐하면 제가 배송을 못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모자라서. 그러니까 설화만큼은 제가 특별히 설화랑 또 기꼬, 예, 요런 아이는 기꼬도 지금 없거든요. 이 설화가 지금요, 고객님 많아 보이죠? 세 아이예요. 세 아이, 네 아이예요. 예, 없어요. 설화가 지금. 그래서 오늘 어제 늦게 주문하신 분들이 두 아이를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제가 배송을 오늘 설화만큼은 오늘 배송을 못 하더라도, 예, 따뜻한 날을 골라서 주문을 받고 난초맘이 23,000원에, 예, 이달까지는, 예, 이달까지는 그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1월부터는 그렇게 못 해드리고요. 그 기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꾸도 없어요. 기꾸도 주문이 많아서 지금 기꾸 같은 경우도 18,000원에 드리는데 요 아이도 농장주님하고 저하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혹시라도, 예, 그렇게 되면 올해까지는 18,000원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점 유념해 주시고요. 그리고 판매할 수 있는 아이가, 예, 죽도 석곡도 25,000원에 이 아이는 세일을 못하죠. 대신에 우리 죽도는 정말 어디다 내놔도 아, 25,000원에 죽도석곡 저만한 아이 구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로 좋은 아이, 예, 가성비가 정말 좋은 요런 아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아이는 다 나갔네요. 그리고 천사도 두 개씩 이렇게 주문을 하셔서 우리 천사 이렇게 밥이 좋은 아이 쌍대죠. 예, 우리 천사 18,000원에 판매하던 아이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 차이나 드림, 예, 요런 아이 뭐 천천히 구매하셔도 돼요. 이런 아이들은 밥이 많죠. 예, 꽃대 다 물었습니다. 우리 차이나 드림 이렇게 좋은 아이 2만원에 판매하고요. 티아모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님. 제 뒤에 거 빼볼게요. 이렇게 네 대에 다 물었어요. 지금. 예, 요런 아이 다이아몬드는 25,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나갔고, 옐로우돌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 카나리, 예, 우리 카나리도, 우리 카나리 드릴, 아, 카나리는 안 되겠다. 아, 그리고 그 예삐, 그 저기 뭐야, 카틀레아 예삐 있잖아요. 요 아이 난초맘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전에 25,000원에 판매했죠. 그래서 딱 세 분께만 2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틀레아 예삐요. 요렇습니다. 예, 꽃대 다 요렇게 잘 물었어요. 예, 요렇습니다. 그리고 석곡, 석곡 중자, 우리 석곡 중, 요 아이 난초맘이 2만원에 판매했었는데요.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엽은 두 개 10,000원 하죠. 대엽도 두 개 10,000원 하는 우리 소엽이 없어요. 참, 소엽이 지금 몇 개 없어요. 대엽은 조금 되는데 아무튼 되는 대로 제가 판매를 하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소엽 두 개 10,000원, 대엽 두 개 10,000원. 아, 우리 이쁜이들. 아, 참, 그리고 아, 이 아이 꽃 예쁘게 피죠. 이 아이가. 예. 이 아이 제가 그 지난번에 이 아이 하나 남았는데요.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있어도. 예, 요 아이 이제 꽃이, 예, 뭐 꽃은 조금 가겠지만 요 핑크, 예, 예쁜 아이죠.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빌리지 세프 한 두세 아이 정도 되네요. 빌리지 세프도 우리 고객님께 18,000원에 판매하던 아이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허스키보이는 제가 이제 어저께 조금 추가로 몇 아이 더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허스키보이는 물건이 너무 없다 보니까 고객님들한테 죄송하기도 하고 해서 허스키보이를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이시죠? 예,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힘의 쌍대, 예, 힘의 쌍대도 우리 고객님께 이렇게 정말 좋아요, 고객님. 이렇게 밥이 많고 쌍대 아닌 아이는요 밥이 많아요. 이렇게. 예, 외지간하면 다 요렇게 쌍대인데요. 고객님 보시다시피 쌍대인데 밥이 좀 적어요. 예, 그렇게들 아시고, 예, 힘의 쌍대 2만원 하는 아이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제가 원래 세일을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우리 칩베리는 2만원 하는 아이, 이 아이 딱 두 분께 드릴게요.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암골드 항상 인기가 많죠. 우리 티암골드는 25,000원이고요. 그리고 심제이드 있죠. 예, 우리 심제이드 난초맘이 정말 좋아하는 <laughs> 이렇게 예쁜 꽃이 피는 우리 심제이드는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명 옐로우, 예, 요 아이도 한 네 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요 아이도 몇 아이 더 데리고 왔었는데 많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무명 레드는 완판되었고요. 그리고 게이꼬, 예, 게이꼬도 세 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게이꼬는 18,000원 하는 아이, 이 아이 가격이 안 내려졌네. 아, 게이꼬 16,000원에 드리고요. 메이오 야마사키가 제가 이 아이를 어저께 입고할 때, 그저께죠. 그러니까 그저께 제가 전화를 해서 받았는데 많이 데리고 왔는데도 몇 아이가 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 야마사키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플로리 반덤도 많이 나갔어요. 우리 반덤 같은 경우도 제가 25,000원에 판매했었는데, 예, 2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꽃이 이렇게 예쁘죠? 향기도 좋은 아이예요. 우리 플로리반덤. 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프린세스 기꼬 꽃대가 두 대, 세 대, 예, 이렇게 물고 나오는 아이, 예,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젤베이비. <laughs> 엔젤베이비는 사실 제가 저렴하게 드렸었는데 12,000원에 판매하던 아이 10,000원에 판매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숨도 안 쉬고 우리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렸네. 오늘의 난초맘의 행복하게 마음을 만들어준 우리, 너무 예쁘죠? 예. 이 아이는 활짝 핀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이제 꽃몽오리를 살짝, 예, 틔우려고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이 아이가요 고객님 꽃이 안 보이죠? 어디에 있냐면요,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예, 요렇습니다. 꽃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말할 것도 없이 좋은 아이죠? 예, 그렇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난초맘은 되도록이면 오늘, 어저께 제가 그 2시까지 제가 더 물량이 많다 보니까 배송을 다 못했어요. 그래서 2시까지 주문 주신 분들은요, 배송을 다 1차, 2차 나눠서 배송을 다 해드렸고, 오늘 주문건은 조금 빨리 고객님 주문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그 주문하신 분들 다 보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아니면은 뭐 내 다음 주에 따뜻한 날 받아도 상관없어 그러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요번 주말까지 되도록이면 제가 배송을 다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들 아시고, 많이 추워진다 그래요. 예, 겨울비도 내렸고 많이 추워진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건강에 특별히 유념하시고, 그리고 이 아이 꽃폈다. 제가 어저께 잠깐 소개를 시켜드려. 이 아이 제가 어저께 고객님 가격을 잘못 말씀드렸어요. 나한테 그랬을 거예요. 쟤는 세일한다더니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아? 요게요, 제가 어저께 자일락 파이어스타 소개하면서 3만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니에요. 2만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정을 해서 받기는 했어요. 우리 고객님께. 예, 요 아이 두 아이 드릴 수 있습니다. 자일락 파이어스타.
예, 3만원 아닙니다. 참 이 얘기 한다는 게 또 깜빡했어. 하루에 한 번은 꼭 깜빡한다니까. 예쁘게 피었죠, 고객님? 예, 아주 예쁩니다. 밥은 별로 많진 않지만, 예, 우리 자일락 파이어스타는 3만원이 아니고 2만원에 <laughs> 판매하고 있습니다. 딱 두 분, 어휴, 딱 두 분께 드릴 수 있어요. 우리 고객님 항상 난초맘이 감사드리고 행복한 주말 보내셔야 하시고, 그죠? 이제 올해 마무리를 이제 슬슬 <laughs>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기대하여 봅니다. 예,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 또 항상 난초맘을 많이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제 역시도 구독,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예, 아주 아주 난초맘이 행복한 시간을 또 보내고 했었답니다. 거듭 부탁드리고 말씀드리지만 우리 고객님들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난초맘은 월요일날, 예, 월요일날 판매 방송을 하든 이야기 방송을 하든 아무튼 우리 고객님 잠깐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고요. 마지막으로 난초맘이 그 세미테레의 디폴리아를 25,000원에 요런 아이 판매했잖아요. 그죠? 이 아이 몇 아이가 왔는데 꽃이 이 아이는 그 피고 지고 해요. 꽃 현재로는 이렇게 물기는 다 했는데, 그래서 요 아이 난초맘이 25,000원에 판매하던 아이는 22,000원에 내려서, 예, 요 나뭇값만 해도 꽤 하죠. 예, 꽃하고 상관없이, 예, 새로 올라오는 아이 요렇게 보세요. 꽃몽울이 있는 아이도 있지만 올라와서 약간 지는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세미테레 디폴리아, 그냥 디폴리아라고 할게요. 요렇게 꽃이 피는 디폴리아는 22,000원에 몇 분께만 드리도록 하고요. <laughs> 세르누아는 없어요. 세르누아는 요 아이가 쌍대죠. 예. 요 아이 쌍대 아이, 이 난초맘이 보려고 하나 놔뒀었는데, 예, 밥도 많고, 예, 우리 세르누아 굳이 꼭 하시겠다고 하시면 요 아이 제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요. <laughs> 오늘도 난초맘도 행복한 시간, 좋은 시간, 행복한 주말 보내도록 우리 고객님과 함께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난초맘이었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